예, 반야심경 5강 가겠습니다. 사리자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 사리불이여, 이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진 참 마음자리는 생겨나지도 없어지는 것도 아니며 더러워지거나 깨끗해지는 것도 아니고 불어나는 것도 줄어드는 것도 아니다. 해설. 시제법공상이란 말은 이 모든 만법이 없어지고 난 그때는 그런 뜻입니다. 모든 복잡한 사건을 통틀어 법이라고 하는데 철학, 과학, 종교, 예술, 정치, 문화 등 일체의 현상계의 원리가 그 가운데 다 들어갑니다. 이러한 제법은 일시적으로 있는 것이고 절대 독립성이 없는 가법이며 보고 듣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만법은 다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쓰고 읽고 하는 것, 이 마음, 생각으로는 미칠 수 없는 이 참나만이 실제이므로 온갖 생각이나 인생의 모든 만법이 없어져서 마음만 오롯이 남은 그때의 경지는 언제 생겨난 것도 아니고 어느 때 가서 그것이 없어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불생불멸, 생겨나지도 없어지도, 생겨나고 없어지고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물질도 허공도 아니니까 없어질 것이 없어져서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것, 지식이나 사상 같은 것은 그 생각이 없어질 때도 있지만 이것은 없어질 것까지 없는 실제입니다. 그러면서 지식, 과학, 철학의 바탕이 되어 가지고 과학이나 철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물질도 허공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것이니 그것이 어찌 생멸이 있겠습니까? 본래부터 있던 것, 유무의 차원 이전부터, 즉 우주나 물질이 생기기 이전부터 있었으므로 그것은 생길 수 없는 물질이고 없어질 수 없는 실제입니다. 오직 그것은 살아있을 뿐입니다. 허공 이외의 다른 물질은 생멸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공이나 물질은 아는 심이 없고 생명이 없습니다. 따라서 현상세계의 삼라만유는 모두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생기지도 않을 뿐더러 없어질 수도 없고 또한 없는 실제입니다. 그것은 더러울 수도 없고 또 깨끗해질 수도 없습니다. 가령 부스럼이 곪아 있다든지 싸움을 하고 칼질을 해서 피투성이가 되어 있다든지 하면 더러워졌다고 하겠지만 마음 자리는 시비가 없고 애증이 없고 무엇에도 물들 수 없는 곳인데 어떻게 더러워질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태풍이 불어와서 백두산만한 파도가 일어난다 해도 물은 변하지 않습니다. 천당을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파도가 일어났다 하더라도 물의 성질은 그대로입니다. 또 물에다가 똥을 섞었다 하더라도 물이 똥물이 되지는 않습니다. 똥과 물은 섞여서 똥은 똥대로 물은 물대로 있는 것뿐입니다. 또 물에다가 설탕을 타고 꿀을 탔다고 해서 물의 성질이 단 것으로 변하지는 않습니다. 단 것은 어디까지나 설탕이 단 것입니다. 즉 당분이 수분에 섞여 있는 것뿐입니다. 마치 고구마 한 말에다가 좁쌀 반말을 섞으면 고구마와 고구마 사이의 공간으로 좁쌀이 메꾸어 들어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와 같이 물과 똥은 섞이지 않으며 물과 당분과도 안 섞입니다. 물 가운데로 똥이 돌아다니는 것이고 물 사이에 당분이 떠 있을 뿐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마음도 미워하고 사랑하고 희노애락에 섞여서 물들지 않으며 따라서 더러워질 것도 깨끗해질 것도 없습니다. 서로 서로 싸워서 피를 흘리고 사람을 죽이는 죄를 범했다 손치더라도 마음은 항상 깨끗한 그대로입니다. 원수를 생각하고 총을 들고 칼을 빼가지고 서로 싸우고 다투었다 하더라도 마음을 깨치면 원수니 은혜니 하는 상대적인 경계는 아무 상관없이 다 사라지고 마음자리만 남습니다. 왜냐하면 억만겁이 곧 지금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으로 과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뿐이지 사실 시간은 없는 것입니다. 다만 과거라는 생각, 그것이 과거입니다. 시간은 흘러가 버리면 그뿐이고 시간 자체가 없는 것이며 또 시간이 흘러간다고 하지만 흘러간다고 하면 물질이나 에너지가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은 물질도 에너지도 아닙니다. 그러면 흘러갈 것도 없는 것입니다. 진공이 흐를 수 없듯이 다만 생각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평생을 살았다고 하지만 그것은 시간이 아니며 만분의 1초도 아닙니다. 다만 꿈꾸는 것과 같습니다. 조신대사가 꿈을 꾸고 한 평생을 살았는데 깨고 보니 1초도 안 되었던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란 생각이고 꿈이고 순간입니다. 현재, 미래, 과거를 말하지만 과거나 미래는 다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하는 말인데 현재는 얼마를 현재라고 하는지 엄밀히 따지고 보면 시간은 없는 것입니다. 한 시간을 현재라고 할 것인가, 1초를 현재라고 할 것인가, 한 10년을 현재라고 할 것인가. 만일 하루에다 현재의 기준을 둔다면 12시 정각이 되었을 경우 아침 10시나 1시는 다 지나간 시간이며 오후 1시나 3시는 아직 돌아오지 않은 미래의 시간입니다. 따라서 하루를 현재의 기준이라고 할 수 없게 되며 그것은 1시간을 기준으로 해도 그렇고 1분 1초를 현재의 기준으로 해서 생각한다 해도 마찬가지 결론입니다. 몇 억만 분지 1초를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시간은 생각이며 꿈입니다. 시간뿐 아니라 공간도 그러합니다. 현상계, 생활 전체가 하나의 꿈입니다. 꿈도 꿈이고 생시도 꿈입니다. 낮꿈, 밤꿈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조신대사가 예불을 올리다가 깜빡 조는 순간 꿈을 꾸었습니다. 꿈에 퇴속해서 아름다운 연인을 만나서 아들, 딸 낳고 길러서 가르치고 시집장가 보내고 손자, 손녀 보고 했습니다. 팔형제를 낳아서 팔도강산에 다 보내고 60당년이 됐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허무하기가 그지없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퇴속하지 말고 한평생 중노릇이나 잘할걸. 이제 눈만 감으면 지옥에 가서 고생이나 하게 됐구나. 무량겁의 죄업만 지었으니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방성통곡을 하다가 깨었는데 잠들기 전에 울리던 경세가 아직도 그대로 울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경세는 천천히 치면 소리가 안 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 경세 한번 울리는 사이면 1초도 안 되는 순간인데 꿈속에서는 60년이 다 지나간 것입니다. 꿈을 깨고 나니 부인도 없고 손자도 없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생시 이것도 마음을 깨치고 나면 전부 없는 것입니다. 꿈과 꼭 같습니다. 그러니 복을 좀 지어서 잘 살다가 죽으나 지옥에 떨어져서 불 위에 올려놓고 태우는 고통을 받으나 천당에 가서 낙을 받는 것이나 한순간의 꿈에 불과합니다. 우리 마음이 지옥에 갈 중생이라 하는 것은 불량배 중에 불량배가 되어 그저 사람만 만나면 싸우고 물어뜯고 때리고 쇠망치로 자기 머리를 제가 때려서라도 피를 봐야 잠을 자는 이런 식이 되면 지옥 중생입니다. 지옥에 가서 이런 고통을 받아도 마음 그놈만 가만히 있습니다. 이 마음은 물이 아무리 파도를 쳐도 물 자체의 성질은 물 그대로 변하지 않는 것처럼 항상 그대로입니다. 이런 이치가 있기 때문에 무량겁을 중생 노름을 하다가도 불법을 알아서 무량겁을 닦고 마음 깨쳐서 부처가 됩니다. 이렇게 깨치고 보면 현실 그것이 바로 조신대사의 꿈과 같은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눈 깜짝할 사이에 잠깐 저는 그동안에 무량겁의 중생 생활을 했고 천당 지옥을 돌아다녔고 호강도 해보고 고생도 해보는 것입니다. 또 불법을 만나서 성불을 하는 그 순간에 보니 눈 깜짝할 동안에 무량겁이 지나서 보살 노릇도 해보고 중생 노릇도 해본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법문을 들을수록 꼭 마음을 깨쳐야 하겠다. 깨치지 못하면 쓸데없이 꿈속에서 고생만 계속하게 되겠구나 하는 결심을 굳게 해야 합니다. 이 마음이 마하반야 바라밀다에 들어서서 이 모든 법이 없어진 그때에 그 마음은 즉 반야 바라밀은 더러워질 수도 없고 더러워진 것도 없으며 깨끗해진 것도 아니고 깨끗해질 것도 아닙니다. 생기지도 않고 생길 것도 없으며 없어지는 것도 없어질 것도 아닙니다. 또 늘어날 수도 없이 우주에 꽉 차 있으며 반야의 끝에 올라앉기도 하는 것이 이 마음인 것입니다. 우주에 가득 찬 그대로가 반야의 끝이고 반야의 끝, 그것이 전 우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불어난 것도 아니고 반야의 끝에 올라앉았다 해서 그 자체가 작아진 것도 아닙니다. 또 우주에 꽉 찼다고 해서 반야의 끝이 커져서 우주에 꽉 찬 것도 아닌 것입니다.
반야의 끝, 그것이 전 우주인 것이며 전 우주가 반야의 끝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반야의 끝이라고 생각한 것뿐이지 반야에 어디 어디가 있고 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거기에 증감이 있을 수 없으며 적어도 적어진 것이 아니고 커도 커진 것이 아닙니다. 예, 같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